되게 잘 꼈는데.
오케이. 뒤집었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좋아. 오, 잘. 뒤로 가서 머리, 머리 가면 좀 더.
어. 이거 회오리 하면 안 되는 거 같아.
오 초, 사 초, 어, 이 초, 일 초,
몰라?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, 내 이럴 줄 알았어. 쓰게 놨다, 얘네.
음. 오 초, 사 초, 삼 초, 오케이, 이 초, 일 초.
됐어? 됐어. 밀었어. 됐어.
오야, 잘했, 잘 밀, 어, 잘 밀었다.
이렇게 안 하면 안 왔어.